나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테런이 아닌 이제 카트라이더라는 게임이 있는데요. 드디어보다는 이제 저한테는 엄청난 큰 추억이기도 하고 또 저희 아빠랑 많이 했던 게임인데요. 아쉽지만 오늘 카트라이더가 23시 59분에 섭종을 한다는 얘기를 듣고 이렇게 제가 달려왔습니다. 오늘은 그냥 간단하고 추억을 삼기 위해서 제 유튜브에다가 업로드 할 예정이니 실력보단 그냥 추억으로 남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바로 이제 저희 카트라이더 실력을 보시면 놀랄 수도 있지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이참에 요새 카트 말고 진짜 옛날에 좋았던 카트를 타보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떨리네요. <clears throat> 자, 옛날 그 모습의 <clears throat> 옛날에는 이제 이런 거 많이 끼긴 했었는데 배지 있나? 어머, 배지가 없어? 다오. 자, 옛날 기본 캐릭 갑시다. 저희 한번. 이거는 아마 뭐였는데? 아, 까먹었다. 껴져 있네요. 그리고 펫은 옛날에 뭘 많이 끼셨지? 그래. 공룡을 끼고요. 꾸미기는 이제 오늘 섭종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카트 매니아 우리 오라를 주기 때문에 이거 끼고, 페인트 당연히 빨간색으로 해야죠. 염색 그래, 이씨는 끼고, 그리고 옛날에 제일 좋았던 거 바로 돈. 이거 끼면은 이제 바닥에서 많이 나오긴 했죠. 드리프트 할 때마다. 그러면 이렇게 끼고 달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제일 좋아했던 스피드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테런 스트리머이기도 하고 이제 카트를 안 한 지 좀 되었어요.
갑자기 화면이 멈췄네요. 잠시만요. 이렇게 갑자기 렉이 걸린다고요? 아, 됐다. 자, 추억으로 함께해요. 네? <clears throat> 우와, 저 카트 개사기잖아요. 뒤로 달려도 사기. 이건 앞으로 다니는 것보단 뒤로 다니는 게 개사기, 진짜. 오메. 아, 오랜만에 하니까 카트가 너무 어려워요. 아, 어쩌죠? 네. 됐다. 아마 여기서 드리프트하면은 지름길 있죠? 어머, 어떡해. 막상 카트가 섭종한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아쉽기도 하고 저의 추억의 게임이 사라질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저한테는 엄청난 큰 추억의 게임이었는데 섭종하다니 너무 아쉽네요. 엄마야, 옛날에는 어떻게 잘했지? 하고 여기서 아, <clears throat> 어머? 어라라, 이게 맞나? 아, 맞지. 맞으니까 저의 실력이 이렇죠. 하고 여기서 아! <clears throat> 제가 카트라이더 하면서 제 좋아하는 맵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 맵은 이 판 끝나고 공개하도록 할게요. 제가 그 맵을 진짜 너무 좋아해요. 그거를 좋아해가지고 카트 할 때마다 무조건 한 판씩이라도 했던 게임인데요. 아, 게임 아니지, 맵이죠? 아, 제가 참 이상하네요. 왜 그런지. 여기서 드리프트. 오메, 이리로 가면 안 되는데. 어우. 여기서 드리프트.
네, 제가 한참 카트라이더 했을 때는 실력이 이 정도가 아니었거든요. <laughs> 봐봐요. 지금 실력이 다 죽어가지고 실력이 이렇지만 진짜 옛날에는 엄청 잘했어요. 물론 못하는 맵이 좀 있긴 했지만요. 그래도 옛날에는 프로, L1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 당시에는 제가 L1이었습니다. 물론 못 믿겠지만 진짜로 L1이었어요. 이렇게 게임이 끝났습니다. <coughs> 너무 떨린다. 진짜 테러만 했던 제가 카트 섭종한다는 얘기를 듣고 달려오다니. 어머, 3분 13초 유체? 너무 심각한데요, 기록이? 섭종 안 했으면 하는 마음인데 너무 아쉬워요, 여러분. 제가 좋아했던 맵을 바로 가도록 할게요. 어딨지? 어딨지? 비치 여기 있다. 제가 좋아했던 맵입니다, 여러분. <coughs> 제가 이미 너무 좋아했어요, 여러분. 이건 진짜 하루. 어머! 어머, 닉네임이 갈려졌네? 뭘 건드려야 되지? 잠깐만. 원래 여기서 한 번 더 모아줘야 되긴 하는데. 네? 너무 어려워요, 카트가.
제가 카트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옛날에 카트도 방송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못한다고 많이 혼났었는데 그때보다 더 못해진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카트를 처음 시작했던 나이가요, 4, 5살부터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4, 5살 때부터 시작해서 이제 중학교 3학년 때까지 계속 유지를 하면서 많이 해왔는데, 그때 키웠던 그 아이디를 까먹어가지고 이제 고1 때 다시 시작하고 실력을 찾고 싶었는데 못 찾는 거예요, 제가. 왜냐면 그만큼 실력이 안 좋았고 또 그냥 어느 정도 하는 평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카운트가 들어갔잖아요. 이거 그래도 리탄을 안 할 정도로 실력이 좋았었는데 고맙다 카트야. <coughs> 아, 제가 뭘 건드렸는지 잘 모르겠어요. 뭘 건드렸지? 어머, 내가 왜 녹화 버튼을. 안녕. 와, 안녕. 잘 가. 죄송해요. 어메, 잠깐만. <clears throat> 너무 부끄러운데요?
아, 좋다. 맞다, 말을 했어야지. 저도 모르게 집중하고 있게 되었네요. 아, 너무 아쉽다. 근데 여전히 사람들은 되게 잘하시네요. <laughs> 어벤져 VL 개사기 카트죠. 59초 59. 그렇네, 별로 안 남았네 여러분. 자, 진짜 여기 있는 미션도 옛날에 많이 깼었는데 <coughs> 이제 마지막이니 여기는 카트 상자, 루트 이름 등등 다 까고 가도록 할게요. 웨이브 V1 아이언 솔리드, 루트 주머니 안녕. 10,000원, 3,000원, 태죠? 아, 잘가 나의 카트요. 자, 이 정도만 까고 100. 우와, 진짜 많네요. 이제 추억의 카트가 이제 곧 별로 안 남았네 여러분. <coughs> 막상 테론이래. 카트를 못 본다고 하니까 너무 아쉬워요. 이제 주문 주사위 47개 다 하고 이제 진짜로 떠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막상 이거 다 돌리면은 녹화본이 좀 길어질 것 같으니 적당히 할게요. 셋, <clears throat> 둘, 셋, 넷, 다섯. 아, 이때 너무 좋았었는데 제가 레벨이 66렙이긴 하지만 이때는 진짜 레벨업 이벤트 때 엄청 했었거든요. 레벨업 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그때 진짜 학교 끝나고 집에 오자마자 했던 짓, 바로 컴퓨터 켜고 로그인하고 카트 들어가기, 이게 제 일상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카트가 많이 좋았어요. 그만큼 저한테는 큰 추억이 게임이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coughs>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clears throat> 셋, 빵. 이제 곧 마지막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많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하고요. 다시 챙겼기 때문에 이것도 다 까고. 오, 투명 카트. 아, 유니폼. 근데 이제 뭐가 뭔지 이제 모르겠어요. 살짝 내전지가 온 느낌이랄까? 너무 아쉽다. 카트가 벌써 이렇게 섭종하는 날이 오다니.
자, 그러면은 오늘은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도 카트라이더라는 게임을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이제 댓글창에다가 본인은 어떤 맵이 좋았고 카트는 이런 부분이 좋았다, 이런 말씀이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안 좋은 얘기를 하시면 그 댓글은 제가 바로바로 삭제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카트 그동안 너무너무 고마웠다. 그러면 잘가 카트야, 안녕. 그럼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나바.